안녕하십니까, 이정화입니다. 나바시(나를바꾸는시간: 15분의 마법으로 삶을 변화시키기 모바일 마이크로 러닝 코스에 등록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코스 소개입니다. 우리는 흔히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루 24시간 중 단 15분만 제대로 활용해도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코스는 시간에 대한 철학적 이해와 실천 방법을 통해 하루 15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삶의 깊이를 더할 수 있는 실천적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코스는 15분 내외로 구성되어 있으며 바쁜 현대인들이 일상에서 짧은 시간 동안 철학적 통찰을 얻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강의 목표와 특징입니다. 강의 목표는 시간에 대한 철학적 통찰을 통해 과거와 현재를 잇는 의미 있는 삶의 지혜를 배우고 일상에서 15분으로 실천할 수 있는 시간의 마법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본 강의의 특징은 모바일 마이크로 러닝 방식입니다. 바쁜 현대인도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15분 내외의 짧고 핵심적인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즉각적인 적용 가능성입니다. 복잡한 이론이 아닌 실제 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천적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왜 이 강의를 들어야 할까요? 첫째, 시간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정립하고 단순한 시간 관리에서 벗어나 삶의 본질적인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하루 단 15분을 활용하여 자신만의 철학적 루틴을 만들고 지속적인 자기 성찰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과거의 지혜를 현재에 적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미래를 더욱 가치 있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강의의 핵심 주제입니다. 주제 1. 시간을 단순한 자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삶의 철학적 관점에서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제 2. 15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실천할 수 있는 철학적 성찰과 관리 방법을 배우고 이를 통해 삶의 깊이를 더할 수 있습니다. 주제 3. 과거의 지혜와 현재의 선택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고 하루를 가치 있게 만들 수 있는 전략을 배울 수 있습니다. 본 강의는 다음과 같은 5개 그룹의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룹 1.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기 개발을 실천하고 싶은 분. 그룹 2. 자기 개발과 평생 학습을 추구하는 분. 그룹 3. 영감을 얻고 창조적인 사고를 원하시는 분. 그룹 4. 자기 관리와 목표 달성을 원하시는 분. 다음은 강의 목차입니다. 이 코스는 총 3개의 모바일 micro learning class로 구성하였으며 각 클래스당 약 5분 정도의 모바일 동영상, 쇼츠, 멀티미디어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제1강 시간을 바라보는 철학적 시각, 제2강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얻는 지혜, 제3강 15분의 마법으로 삶을 변화시키기입니다. 감사합니다.